근데 저 여기 뭐가 오돌토돌하게 난 것 같은데.
편평사마귀예요.
아, 비립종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상 피지선이에요. 안타깝게도 이거를 잘 모르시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간혹 잘못된 진단으로 CO2 레이저 같은 것들을 받고 오시는데 눈밑이 다 흉져서 오시더라고요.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근데 저는 비립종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다 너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일반인들이 보기엔 다소 비슷해 보이는데 주로 눈 주변으로 오돌토돌 올라오는 것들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비립종, 편평사마귀, 한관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정상 피부인데도 헷갈리셔서 찾아오시는 게 있는데 바로 정상 피지샘입니다. 이건 병변이 아니에요.
근데 그게 되게 흔한가요?
생각보다 굉장히 흔합니다. 없애려고 많이들 오시는데 없애다가는 흉이 잘 지기 때문에 없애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첫 번째로 비립종은 각질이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속에 갇히면서 생기는데요. 흰색, 노란색을 띠고 동글동글하게 마치 진주알처럼 생겨서 구별이 명확하죠. 만져보면 단단하고 주로 눈가, 볼 주변에 발생합니다. 편평사마귀는 좁쌀처럼 피부 위에 튀어나와 있는데 크기가 다소 균일하고 피부색 또는 갈색을 띠고 있어요. 요철 중에서 편평사마귀는 유일하게 바이러스 감염으로 생기는 병변입니다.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초기에 개수가 적을 때 없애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관종은 땀샘 기원의 양성 종양인데요. 주로 피부색을 띠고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그리고 눈 주위에 모여 있고요. 한관종은 진피층에 발생되는 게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건 뭐일 것 같으세요? 한관종일까요? 편평사마귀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비립종으로 착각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거는 정상 피지샘이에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정상 피지샘은 여러 개가 군집되어서 한꺼번에 나타나고 비립종은 한 개씩 발견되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정상 피지샘은 피부가 얇은 곳에 자주 관찰되는데 비교해보면 훨씬 작게 아주 살짝만 튀어나와 있고 피지샘이기 때문에 균일하게 배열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것과 관련해서 진행된 연구 결과도 있는데 이거를 질환으로 보기도 어렵고 학술적인 의미도 크게 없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정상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안 건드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것도 빼주는 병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이거를 잘 모르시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간혹 잘못된 진단으로 CO2 레이저 같은 것들을 받고 오시는데 눈밑이 다 흉져서 오시더라고요. 정상 피지샘을 건드리시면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복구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정상 피지샘을 없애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굳이 치료할 필요가 전혀 없으시고요. 피지 분비샘은 보통 피지 분비량이 많은 어린 나이, 눈 밑 피부가 얇은 분들에게 잘 보이니까요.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나이가 들면 서서히 피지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실제로 40대부터는 이런 무늬가 확 줄어들기도 하고요. 이름 그대로 정상 피지샘이니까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괜히 건드렸다가 흉터 남고 색소 침착 생기고 더 보기 싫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너무 신경이 쓰이신다면 차라리 피지 조절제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신에 효과는 보장 못합니다. 비립종을 생각보다 제대로 안 씻어서 생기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세안을 제대로 안 해서 생길 수도 있지만 세안을 잘 하셔도 생길 수 있습니다. 비립종은 피부 속에 각질이 배출되지 못할 때 생기는 증상인데요. 특히 눈가 피부는 피지 분비가 많지 않고 얇기 때문에 수분 손실도가 다른 피부보다 더 높아요. 그래서 각질 탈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수술했던 부위나 화상 입었던 부위처럼 피부 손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비립종이 번지기도 하나요?
비립종은 전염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생겼다고 해서 주변까지 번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눈 주위에 비립종이 하나 생기면 주변으로 계속 생기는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전염되거나 번지는 게 아니라 피부 자체가 이미 비립종이 잘 생기는 환경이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을 비비는 행동같이 눈에 손을 대서 마찰을 일으키거나 자극을 주는 행동들은 눈가 피부에 지속적으로 미세한 상처를 남기죠. 그래서 기존 비립종 주변으로 새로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비립종은 탈락하지 못한 각질이 원인인 만큼 메이크업 하신 다음에 클렌징을 꼼꼼하게 해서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요. 아하나 바하 이런 성분 들어보셨죠? 각질 제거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사용하시는 것도 비립종 예방에 도움이 돼요. 특히 아하 성분 중에 glycolic acid가 함유된 제품은 분자 크기가 작아서 피부 침투력이 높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습인데요. 아까도 말했듯이 눈 주변 피부는 피지 분비가 적고 수분 손실이 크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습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비립종 생겼을 때 각질 제거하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물리적인 자극으로 비립종이 더 쉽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립종은 제거가 매우 간단한데요. 미세한 바늘이나 CO2 레이저를 사용해서 작은 구멍을 내고 안에 있는 각질 덩어리를 압출하는 방식으로 제거해요.
인터넷 보니까 비립종 집에서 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비립종은 집에서 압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짜다가 흉터가 생기거나 피부 감염, 색소 침착이 온 분들도 꽤 되세요. 편평사마귀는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입니다. 주로 면역력이 저하되면 이런 사마귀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발생 위치는 신체 어느 부위에나 생길 수 있고요. 감염성 질환인 만큼 화장을 위해서 손을 많이 대는 얼굴에 특히 많이 발생합니다. 한번 생기면 주변부로 계속해서 번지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편평사마귀는 사실 완벽하게 예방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도 감염을 피하기 위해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타인이 사용한 수건, 화장품, 면도기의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생활 습관을 갖는 것도 굉장히 좋은 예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궁경부암 백신 주사로 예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편평사마귀의 원인인 HPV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의 발생 원인이 되는데요. 편평사마귀를 유발하는 바이러스 종류랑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자궁경부암 백신은 편평사마귀에 직접적인 치료 효과는 없습니다. 편평사마귀는 레이저 치료로 쉽게 치료가 가능한데요. 냉동 치료는 얼굴에 흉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권하지 않고 CO2 레이저나 어븀 레이저로 사마귀를 깎거나 태워서 직접적으로 제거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편평사마귀는 한 달간의 잠복기가 있어요. 그래서 한두 달 간격으로 두 번 치료하시면 깨끗하게 없애드릴 수 있습니다. 시술하시고 나서 오랜 기간 깨끗한 피부가 유지되는 분들도 있지만 간혹 재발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번지기 때문에 초기에 빨리 병원에 내원하셔서 제거하시는 것이 오히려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한관종은 일종의 양성 종양인데요. 이 부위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았을 때 땀샘의 비정상적인 증식을 볼 수 있어요. 안타깝게도 아직 정확한 발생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인 요인, 호르몬 변화, 당뇨와 같은 다양한 요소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병변들은 제거가 쉬운 편이지만 한관종은 생각보다 치료가 까다롭습니다. 아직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만큼 특별한 예방법도 없는데요. 요즘 한관종의 대표적인 치료법은 바로 아그네스라는 기기를 이용한 치료인데요. 미세 절연침을 이용해서 순간적이고 강한 고주파 열 에너지를 이용해 땀샘 부위를 응축시키는 원리입니다. 치료는 한 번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고 2, 3개월 간격으로 3번 정도의 시술을 권해드려요. 오늘은 PD님이 고민하시던 눈 주위 병변에 대해 이야기해드렸는데요. 눈 주위나 얼굴에 뭐가 났다고 해서 무조건 짜거나 만지지 마시고 우선 어떤 병변인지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괜히 건드렸다가 흉터나 색소 침착으로 더 후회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한테 직접 상담받고 예약하고 싶다면 카카오톡 상담하기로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빛나는 피부 닥터영이었습니다. 안녕!